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저장 용량은 128GB인데 벌써 다 찼어요. 그래서 외장 SD카드를 64기가 삽입했는데 그것도 다 찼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 256GB 마이크로 SD카드를 구매했는데 오늘은 기존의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동영상 파일들을 어떻게 SD카드에 옮기고 이제 새로 찍는 동영상 사진을 어떻게 SD카드에 저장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기존에 사진 찍었던 것을 SD카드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swipe 하신 다음에 기본에서 내 파일 들어가시고요. 내 파일을 못 찾겠다면 파인더 검색에 내 파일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터치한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SD카드가 있죠? 그러면 잘 삽입이 된 겁니다. 내장 메모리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DSIM을 길게 눌러볼게요. DSIM이 스마트폰에서 촬영했던 파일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DSIM이 현재 내장 메모리 있잖아요. 이거를 이동 터치해 볼게요. 그러면 뒤로 가서 이번엔 SD카드 누른 다음에 여기로 이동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3706개의 이미지와 동영상 파일이 옮겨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30분 지났는데도 23%밖에 안 됐습니다. 제가 동영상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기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할 때 내장 메모리가 아닌 외장 메모리 SD카드에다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정해 볼게요. 왼쪽 상단에 톱니바퀴 있습니다. 톱니바퀴 선택하신 다음에 맨 위로 올려보세요. 그럼 여기에 저장 위치가 여러분들은 내장 메모리 되어 있는데 여기에 SD카드로 선택하시면 이곳으로 저장이 됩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여기 터치한 다음에 이게 어디에 저장됐는지 보시려면 위로 swipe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경로가 SD카드로 돼 있죠. SD카드 안에 DSIM 폴더 안에 카메라 폴더 안에 있다는 것이 여기에 보입니다. 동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음성 메모리도 SD카드로 저장해 볼까요? 음성 녹음 터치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있으시죠? 여기다 설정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도 저장 위치가 있잖아요. 이 저장 위치를 내장 메모리가 아닌 SD카드로 선택하시면 음성 녹음도 내장 메모리에 저장이 됩니다.
오늘은 사진, 동영상 파일들을 SD카드에 옮겼는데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동영상 파일들을 바로 USB나 외장하드에다 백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최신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